황기찬을 위협하는 녹음 파일을 보낸 사람의 충격적인 정체 폭로. 강규철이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은 이유는 호화롭지만 싸늘한 사무실 안에서 황기찬은 홀로 앉아 있었다. 그의 시선은 탁자 위에 놓인 작은 녹음기에 고정되어 있었다. 발신자 미상의 누군가가 보낸 이 녹음기는 아무런 메모나 흔적 없이 단지 듣고 싶으면 들어봐 라고 휘갈겨 쓴 종이 한 장과 함께 도착했다. 기찬의 심장이 쿵쿵 뛰었다. 불길한 예감에 손이 떨리며 그는 녹음기 재생 버튼을 눌렀다. 씩씩거리는 소음 속에서 갑자기 익숙한 권위적이지만 떨리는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고 강규철 회장의 목소리였다. 그 목소리는 고요한 공간을 가르는 날카로운 칼날 같았다. 그날은 운명의 날이었다. 강규철이 심장마비로 쓰러졌던 날, 기찬이 자신의 모든 죄악이 영원히 묻혔다고 믿었던 날이었다. 녹음기에서 흘러나오는 강규철의 목소리는 고통에 차 있었지만 날카로웠다. 각 단어는 사형 선고처럼 무거웠다. 기찬, 네가 감히 날 배신했어. 너와 세리. 너희 둘이 내 뒤에서 몰래 손을 잡고 내가 쌓아올린 모든 것을 훔쳤어. 돈 세탁, 공금 횡령. 이 모든 범죄를 내가 모를 거라 생각했나? 그의 목소리는 숨을 헐떡이며 끊어졌지만 분노는 여전히 불타올랐다. 너는 대가를 치를 거야. 맹세코 절대 벗어날 수 없을 거야. 녹음이 멈췄지만 그 메아리는 기찬의 머릿속에서 계속 울렸다. 땀이 송골송골 맺히고 얼굴은 창백해졌다. 눈은 공포로 커졌다. 강규철은 죽었다. 적어도 지난 3년 동안 그는 그렇게 믿었다. 그날 강규철이 사무실에서 가슴을 부여잡고 쓰러졌을 때 기찬은 뒤도 돌아보지 않고 떠났다. 그는 강규철의 죽음이 모든 증거를 지워줄 거라 생각했다. 더 이상 자신을 빗속으로 끌어낼 사람은 없다고 믿었다. 하지만 이 녹음기는 어디서 온 거지? 누가 보낸 거야? 그리고 왜 하필 지금 그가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한 이 순간에 나타난 걸까? 기찬은 몰랐다. 진실은 그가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끔찍했다. 강규철은 죽지 않았다. 그날 기찬이 그를 고통 속에 버리고 떠났을 때 강규철의 충직한 조력자인 도민준이 제때 나타났다. 민준은 재빨리 강규철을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외곽의 비밀 병원으로 옮겼다. 그곳은 누구도 찾을 수 없는 곳이었다. 기찬과 그의 공모자들이 강규철을 계속 해칠까 두려웠던 민준은 완벽한 연극을 꾸몄다. 강규철이 갑작스러운 심장마비로 사망했다고 발표한 것이다. 심지어 강규철의 딸 강재인과 아내 최자영조차 이 진실을 몰랐다. 민준은 이 비밀을 맹세처럼 지켰다.
강규철을 지키기 위해 모든 것을 바쳤다. 1년 동안 강규철은 깊은 혼수 상태에 빠져 고요한 언덕 사이에 숨겨진 작은 병원에서 치료받았다. 의사들은 희망을 품지 않았지만 기적이 일어났다. 어느 날 강규철이 눈을 떴다. 비록 몸은 약했지만 그의 정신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민준이 그간의 모든 진실을 털어놓았다. 기찬이 강규철의 여동생 강미란의 도움을 받아 YL그룹을 장악하고 회장 자리에 올랐으며 재인과 자영을 가족과 회사에서 내쫓았다는 사실을. 강규철의 가슴 속에서 분노의 불길이 타올랐다. 한때 아들처럼 여겼던, 전적으로 신뢰했던 사람이 이렇게 잔인하게 배신하다니. 강규철은 서둘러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다. 그는 자신의 힘이 이제 신비로움, 그리고 기찬의 마음에 심을 수 있는 공포에 있음을 알았다. 그 녹음기는 첫 번째 무기였다. 그는 비밀리에 녹음기를 보내고 기찬이 매일 악몽 속에 살도록 치밀하게 계획을 세웠다. 강규철은 기찬이 자신이 배신당했던 것처럼 사냥당하고 궁지에 몰리는 느낌을 맛보길 원했다. 매일 밤 기찬은 잠을 이루지 못하고 자신의 비밀이 폭로될지 내일이 모든 것을 잃는 날이 될지 고민하며 살아가야 했다. 사무실에서 기찬은 녹음기를 꽉 쥐었다. 손이 너무 떨려 떨어뜨릴 뻔했다. 그는 벌떡 일어나 방 안을 서성였다. 갇힌 짐승처럼. 누구야? 이 뒤에 누가 있는 거야? 그는 공황에 빠져 중얼거렸다. 그는 강세리를 떠올렸다. 그를 매혹했던 신비로운 여성이었지만 그녀의 정체, 그가 배신했던 전 아내 강재인가 드러나며 그를 무너뜨렸다. 재인이 이 모든 것의 배후일까? 아니면 또 다른 적이 어둠 속에서 그를 파괴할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걸까? 멀리 떨어진 곳에서 강규철은 휠체어에 앉아 병원 창문을 통해 차가운 시선으로 밖을 바라보고 있었다. 몸은 약했지만 그의 정신은 날카롭게 벼린 칼날 같았다. 곁에선 도민준이 조용히 보고했다. 황기찬이 녹음기를 받았습니다. 완전히 공황 상태입니다. 강규철은 차갑지만 만족스러운 미소를 지었다. 좋아. 저놈을 공포 속에 살게 해. 저놈이 벌을 빌게 될 거야. 하지만 쉽게 벗어나게 두진 않겠어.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눈빛에 약간의 걱정이 스쳤다. 회장님, 만약 재인 씨가 회장님이 살아계신 걸 알게 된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강규철은 침묵했다. 그의 눈빛이 복잡해졌다. 딸 재인은 너무 많은 고통을 겪었다. 그는 재인이 이 복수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길 원치 않았다.
하지만 그녀 역시 자신만의 방식으로 정의를 추구하고 있음을 알았다. 재인에겐 알리지 마. 그는 낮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다. 그 애는 더 이상의 짐을 질 필요 없어. 이건 내 싸움이야. 서울에서 기찬은 가만히 있을 수 없었다. 그는 모든 인맥을 뒤져 녹음기의 출처를 찾아내려 했다. 하지만 깊이 파고들수록 그는 보이지 않는 그림자들에 둘러싸여 있음을 깨달았다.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주변 사람들의 눈빛 하나하나가 그를 의심하게 만들었다. 그는 몰랐다. 어둠 속에서 강규철이 그의 모든 움직임을 지켜보며 최후의 일격을 가할 완벽한 순간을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서울의 밤은 차갑고 음산했다. 황기찬은 자신의 호화로운 아파트 안에서 초조하게 서성였다. 손에는 여전히 그 녹음기가 쥐어져 있었다. 그는 전화기를 집어들고 옛 동료, 심지어 비밀리에 고용한 사설 탐정까지 동원해 녹음기의 출처를 추적하려 했다. 하지만 모든 문은 닫혀 있었다. 아무도 답을 주지 않았다. 그의 전화는 미궁 속으로 빠져들었고 주변 사람들의 눈빛은 점점 더 날카로워졌다. 심지어 평소 충직하던 비서마저 어딘가 이상하게 느껴졌다. 누구야? 대체 누가 날 이렇게 몰아넣는 거야? 기찬은 혼잣말로 중얼거리며 창문 밖 어두운 서울의 스카이라인을 바라보았다. 불빛 하나하나가 마치 그의 죄악을 감시하는 눈처럼 느껴졌다. 그는 다시 녹음기를 켰다. 강규철의 목소리가 다시 방 안을 채웠다. 너는 대가를 치를 거야. 절대 벗어날 수 없을 거야. 그 목소리는 마치 무덤에서 돌아온 유령처럼 기찬의 심장을 옥죄었다. 그는 녹음기를 벽에 내던지고 싶었지만 손은 차마 움직이지 않았다. 이 녹음기가 공개된다면 그의 모든 것, 과일그룹 회장 자리, 부, 명예, 심지어 자유까지 순식간에 무너질 터였다. 그는 숨을 몰아쉬며 소파에 주저앉았다. 강규철. 당신은 죽었어. 죽었다고 그는 스스로를 설득하려 했지만 목소리는 떨렸다. 그의 머릿속은 혼란으로 가득했다. 혹시 강재인이 이 모든 것의 배후일까? 아니면 캐서린, 아니, 재인이 보낸 또 다른 함정일까? 하지만 재인은 이미 그를 무너뜨렸고 지금은 법정에서 강세리와 함께 재판을 기다리고 있었다. 그렇다면 이 녹음기는 누구의 손에서 온 걸까? 멀리 떨어진 외곽의 병원. 강규철은 휠체어에 앉아 창밖을 응시했다.
그의 얼굴은 창백했지만 눈빛은 여전히 날카로웠다. 3년간의 혼수 상태는 그의 몸을 약하게 만들었지만 복수에 대한 열망은 그를 살아 숨쉬게 했다. 곁에 선 도민준은 조용히 보고를 이어갔다. 황기찬은 지금 완전히 공황 상태입니다. 그는 모든 인맥을 동원해 녹음기의 출처를 찾으려 하고 있지만 아무것도 찾지 못했습니다. 우리의 계획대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강규철은 고개를 끄덕이며 차가운 미소를 지었다. 좋아. 그놈이 공포 속에서 허우적대는 모습을 상상하니 속이 다 시원하다. 하지만 이건 시작일 뿐이야, 민준. 기찬은 아직 자신이 어떤 지옥에 발을 들였는지 모르고 있어. 그의 목소리는 낮았지만 그 안에는 억눌린 분노와 단호함이 담겨 있었다. 민준은 고개를 숙이며 물었다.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회장님? 강규철은 잠시 침묵했다. 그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쳤다. 분노, 슬픔, 그리고 딸 제인에 대한 미안함. 민준, 제인은 아직 내가 살아있다는 걸 모르지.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다. 네, 회장님. 제인 씨는 물론 최자영 여사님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 누구도 이 병원을 찾지 못하도록 철저히 비밀을 유지했습니다. 강규철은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좋아. 제인은 이미 너무 많은 고통을 겪었어. 이 싸움은 내가 끝낼 거야. 하지만 기찬이 무너지는 모습을 직접 보고 싶다. 민준은 조심스럽게 말을 이었다. 회장님, 기찬이 녹음기를 바탕으로 반격을 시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는 필사적일 겁니다. 강규철은 미소를 지으며 손을 들어 민준을 멈췄다. 그가 반격한다고? 그럴수록 더 깊은 함정에 빠질 뿐이야. 민준, 두 번째 녹음기를 준비해. 이번엔 기찬이 강미란과 함께 공모한 증거를 담은 거로 민준의 눈이 커졌다. 강미란까지 끌어들이시겠습니까? 그녀는 회장님의 여동생인데. 강규철의 얼굴이 굳어졌다. 미란은 내 가족이 아니야? 내 딸과 아내를 내쫓고 기찬의 손을 들어준 순간 그녀는 배신자가 됐다. 그들은 모두 대가를 치러야 해. 한편 서울의 한 고급 호텔 로비에서 기찬은 초조하게 전화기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그는 강미란에게 전화를 걸었다. 미란, 당신이 믿을 수 있는 사람 좀 찾아줘. 이 녹음기. 이걸 누가 보냈는지 알아야겠어. 전화기 너머로 미란의 목소리가 날카롭게 들렸다. 기찬, 대체 무슨 일이야? 왜 이렇게 다급한 거지? 기찬은 이를 악물며 말했다. 강규철. 그의 목소리가 담긴 녹음기를 받았어.
그가 내 죄를 알고 있었다고. 돈 세탁, 횡령, 그리고 너와 나 사이의 일까지. 전화기 너머에서 미란의 숨소리가 멈췄다. 그럴 리 없어. 오빠는 죽었어. 누가 이런 장난을 치는 거지? 기찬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모르겠어. 하지만 이게 공개되면 우린 끝장이야. 미란, 도와줘. 미란은 침착함을 되찾으려 애쓰며 말했다. 알겠어. 내가 알아볼게. 하지만 기찬, 침착해. 우리가 이걸 덮을 수 있어. 그러나 전화를 끄는 순간 미란의 얼굴도 창백해졌다. 그녀는 몰랐다. 강규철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그리고 그녀의 오빠가 이미 그녀의 배신을 알고 복수의 칼을 갈고 있다는 것을. 며칠 뒤 기찬은 또 다른 익명의 택배를 받았다. 이번엔 작은 USB 드라이브였다. 겉에는 또다시 짧은 메모가 붙어 있었다. 이건 두 번째 경고다. 기찬의 손이 떨렸다. 그는 USB를 노트북에 꽂고 재생 버튼을 눌렀다. 이번엔 그의 목소리였다. 1년 전 강미란과 함께 YL그룹의 자금을 빼돌리며 나눴던 대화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미란, 이 돈을 해외 계좌로 옮기면 아무도 모를 거야. 강규철이 눈치채기 전에 끝내버리자 미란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걱정 마, 기찬. 오빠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 우리가 이 회사를 손에 넣으면 재인도 자영도 필요 없어. 기찬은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충격에 빠졌다. 이 대화는 그가 누구와도 공유하지 않은 극비리에 나눈 것이었다. 대체 누가 이걸 녹음한 거지? 그리고 왜 지금? 그 순간 그의 전화기가 울렸다. 발신자 번호는 없었다. 그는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누구냐? 그의 목소리는 갈라졌다. 전화기 너머에서 낮고 굵은 목소리가 들렸다. 황기찬, 내가 얼마나 두려워하는지 보니 통쾌하군. 기찬의 심장이 멈출 것 같았다. 강규철. 당신 살아있는 거야. 전화기 너머에서 낮은 웃음소리가 들렸다. 내가 죽었다고 생각했나? 넌 날 절대 벗어날 수 없어. 기찬. 전화는 끊겼다. 기찬은 전화기를 떨어뜨리며 비명을 질렀다. 이건 악몽이야. 이건 현실이 아니야. 하지만 현실이었다. 그리고 그 현실은 점점 더 그를 옥죄어 왔다. 강규철은 병원에서 민준과 다음 계획을 논의하고 있었다. 기찬은 이제 무너질 준비가 됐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야. 민준, 재인과 자영을 불러줘. 이제 그들에게 진실을 알려줄 때야. 이 민준은 망설였다.
회장님, 재인 씨는 이미 복수로 너무 많은 상처를 받았습니다. 그녀가 이 사실을 알면, 강규철은 단호히 말했다. 재인은 내 딸이야. 그녀는 강해야 해. 그리고 자영. 그녀는 내 잘못 때문에 고통받았다. 그들은 진실을 알 자격이 있어. 민준은 고개를 끄덕였지만 마음속에는 불안이 맴돌았다. 재인이 이 모든 것을 알게 된다면 그녀의 복수는 어떤 방향으로 흘러갈까? 서울로 돌아온 재인은 여전히 캐서린이라는 가면을 쓰고 있었다. 그녀는 기찬과 세리의 몰락을 지켜보며 복수의 첫 단계를 완수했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여전히 공허함을 느꼈다. 그때 그녀의 전화기가 울렸다. 민준이었다. 재인 씨, 지금 병원으로 와주세요. 중요한 일이 있습니다. 재인은 의아했지만 민준의 목소리에 담긴 긴박함에 이끌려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 복도 끝, 그녀는 문을 열고 들어섰다. 그리고 그 순간 그녀의 세상은 뒤흔들렸다. 침대 위에는 아버지 강규철이 앉아 있었다. 살아 있었다. 아버지, 재인은 믿을 수 없다는 듯 비틀거리며 다가갔다. 강규철은 약하지만 따뜻한 미소를 지으며 손을 내밀었다. 재인아, 미안하다. 내가 겪은 모든 고통, 다 내 잘못이다. 재인은 눈물을 쏟으며 아버지의 손을 잡았다. 어떻게, 어떻게 살아계신 거죠? 전 아버지가 죽은 줄 알았어요. 강규철은 그녀를 끌어안으며 말했다. 이제 다 설명할게. 그리고 함께 기찬을 끝장내자. 재인의 눈에 다시 불꽃이 타올랐다. 하지만 이번엔 복수심만이 아니었다. 아버지와 함께하는 새로운 결의였다. 한편 기찬은 점점 더 미쳐가고 있었다. 그는 집안의 모든 전화선을 끊고 창문을 가렸다. 하지만 어둠 속에서도 그는 강규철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 했다. 너는 벗어날 수 없어. 기찬은 결국 무릎을 꿇고 흐느꼈다. 제발, 제발 날 내버려둬. 하지만 그의 간청은 허공으로 흩어졌다. 강규철은 이미 그의 최후를 설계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최후는 기찬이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잔인하고 치밀하며 충격적일 것이었다.